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알겠어. 이동할게.
목표 지점으로.
교전 개시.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비달해.
모두 무릎 꿇으리라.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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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비달해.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른 분이랑 놀래요.
왕국에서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 같이 놀아요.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알겠어.
인카운터래요.
당신의 바람에
もう諦めなさい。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 같이 놀아요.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ここでおとなしくしなさい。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목표 지점.
Encounter래요.
알겠어. 훈련은 배신하지 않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これくらい楽勝よ。
위험하니 물러서.
移動するわ。これくらい私一人で十分よ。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Encounter.
移動するわ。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준비하고, 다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이렇게 잡았다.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移動するわ。
Encounter.
알겠어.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후딱 끝냅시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잠깐만 가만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처리하죠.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잠시 타임.
다시 가겠습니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후딱 끝냅시다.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알겠어. 이동할게.
네, 여보. 같이 갈게요. Encounter.
토끼씨랑 같이 가는 거 좋아요. 토끼씨랑 같이 가는 거 좋아요.
당신의 바람에
これくらい私一人で十分よ。
나 오늘 어
고아노니
これでラス
다 같이 놀아요.
후딱 끝냅시다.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잠시 타임.
이렇게, 이렇게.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재미있게 신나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아야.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콜렉티브 고아노니
ト。これでラス
다 같이 놀아요. 숨었다.
아, 진짜 고추장스럽네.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재미있게 신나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고추장스럽네.
준비하고 다시.
ト。これくらい楽勝よ。
당신의 바람
여기가 새로운 파티장이야.
목표 지점으로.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준비하고 다시.
후딱 끝냅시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これでラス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고추장스럽네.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나 오늘 어때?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재미있게 신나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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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고 있어.
준비하고 다시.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ト。移動するわ。
어, encounter래요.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와!
覚悟しなさい。
어, 심어.
これくらい私一人で十分よ。
숨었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これでラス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다른 분이랑 놀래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다 같이 원더랜드 재밌게 신나게. 이렇게, 이렇게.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
移動するわ。
여기가 새로운 파티장이야?
목표 지점으로 이동.
신나게 놀아볼까요?
후딱 끝냅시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다 같이 놀아요.
좀 섹시한가? 다음!
준비하고 다시.
잠시 타임! Collective.
고아노니.
これでラスト。
다 같이 놀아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이렇게, 이렇게.
아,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다 같이 원더랜드 재밌게 다 같이 놀아요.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Collective.
고아노니.
これでラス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다 같이 원더랜드 재밌게 다 같이 놀아요.
ト。これくらい楽勝よ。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移動するわ。
여기가 새로운 파티장이야?
移動するわ。
토끼씨, 함께 놀아요.
잠시 타임!
ここでおとなしくしなさい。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좀 섹시한가?
후딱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준비하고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이렇게, 이렇게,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리로드.
이렇게, 이렇게.
무거워. 이런 걸 쓰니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무거워. 이런 걸 쓰니.
고추장스럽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렌 재미있게 신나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목표
覚悟しなさい。
토끼씨랑 같이 가는 거 좋아요.
당신의 바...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다시 가게요.
콜렉티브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렌 재미있게 신나게.
일격에 다가가 무시 거슬리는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준비하
콜렉티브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목표 선정 일제 사격.
숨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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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렌 재미있게 신나게.
목표 선정 일제 사격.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토끼씨, 우리가
알겠어. 이동할게. 불편하군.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지켜봐줘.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고아노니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목표 선방.
준비하고 다시.
일제 사격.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숨었다.
다시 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못이 거슬리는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다시 가겠네. 콜렉티브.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힘차게 신나게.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잡았다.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